안녕하십니까. 진도 주제는 내년을 위한 준비를 지금부터 시작하는데 어떤 관리를 할 것인가를 한번 우리 매니저님께 한번 여쭤보고 한번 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 지금은 지금 탄소 동화작용을 많이 하죠, 잎이. 지금 현재까지 덴스리가 내리기 전까지는 잎이 이렇게 싱싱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품종마다 단풍이 오는 시점도 틀리고 단풍 오는 방법도 틀리는데, 현실적으로 이 정도까지 잎이 달리는 상태. 여기 보시면 이제 덴스리가 오긴 왔는데 영하까지 안 떨어지고 2도까지는 떨어졌었거든요. 저 위에서는 지금 단풍이 참 많이 들어오고 있죠. 색깔도 많이 변했고, 지금 보면 5단, 6단, 5단까지 부터는 이제 그지 4, 5단까지는 아직도 새파랗게 있지 않습니까?
네. 1, 2, 3, 4, 5단. 예. 네네.
이 눈 보면은 지금 이렇게 잎이 싱싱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주 좋습니다.
예.
충실도가.
지금 눈도 보면 아직 인편 쪽에 보면은 아직 청기가 있는 게 뭐냐면은 영양분을 계속 흡수해가지고 몸집을 눌러서 몸집을 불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자, 이럴 때 뭐냐면은 여기서 단풍이 여기서 한 50% 정도 조금 더 지고 나면은 스케 보르도액으로 균들 밀도를 낮춰줘야 됩니다.
예. 예.
그러면 6-6 정도, 예, 66식으로 <clears throat> 스케 보르도액 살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하실 수 있는 게 11월 달 이때 좀 해주면 좋은 게 뭐냐면은, 노지 같은 경우에 특히나 비를 많이 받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나무에는 지금 수지라는 거는 볼 수가 없습니다.
네. 6, 6, 60. 예. 예.
보시면 이제 보시면은 수지 어디에 뭐 상처 부위 같은데 수지 같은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깨끗하고, 예.
그리고 눈 탈락된 것도 없고, 보면 이제 영양분이 좀 모자라고 이랬을 때는 뭐냐면 눈 탈락도 겨울에 많이 생기고 하는 게 나무에 영양분이 없고, 또 그 다음에 이전에 왔던 그 탄저나 뭐 잿빛 곰팡이병, 예, 예, 그런 그 균 자체가 남아 있다가 겨울에 쉽게 말하면 확산은 안 되지만은 그 균들 자체가 묵고 있으면 해가지고 그 상태가 약해져 가지고 눈이 그 병반이 쉽게 말하면 봄에 활성화될 때 확 감염이 강하게 들어가면서 그 눈이 보통 탈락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뭐냐면은 지금 이제 보통 잿빛 곰팡이나 살균제보다는 마이신
예. 네, 거기에서 좀 눈 탈락이 되죠. 음, 음, 음.
계열 살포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세균성 쪽으로 문제 잡아놓고, 그러면 저 스케 보르도액을 치고 균 밀도 낮추고
지금 현재 지금 석회 보르도액을 언제 치는 겁니까? 그럼?
잎이 한 50% 정도 졌을 때, 조금 더 단풍이 더 졌을 때,
50%, 그러면 11월 한 여기 같은 11월 중순?
여기 지금 한 11월 한 10일 정도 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지금 마이신계는 요번에 이제 지금 치면 딱 좋습니다. 마이신계를 이 정도 딱 쳤을 때, 이 정도 딱 쳤으면은 마이신계를 치게 되면 이제 쉽게 말해서 세균성이 활동할 수 있는 어깨 전부 다 하시는 게 좋고, 네, 마이신계.
예. 마이신 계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해야 되는 게 이제 보통 보면 용성인비를 뿌리죠.
네.
용성인비, 그다음에 유황칼슘 뿌리게 되는데, 유황칼슘은 많이 들겠지만은 유황칼슘은 핵관리에서 기본인 거예요.
네. 네.
그다음에 만약에 고토스케를 뿌리면은 유황칼슘 같은 경우에는 3분의 1로 줄여야 되고, 유황칼슘만 뿌릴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제가 유황칼슘하고 고토석회를 같이 이제 좀씩 뿌리잖아요.
네네,
그러면 간격은 어떻게 됩니까?
유황칼슘하고 고토스케는 같이 뿌려도 상관없고, 용성인비하고는 15일 간격을 줘야 됩니다.
예. 예전에도 항상 저희가 말을 많이 제 영상에, 예전 영상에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 다소니, 예.
15일 간격을 줘야 되는 거고, 지금 이제 보통 보면 용성인비 뿌리고 유황칼슘을 뿌리게 되는데, 용성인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대 주변에 뿌리는 거예요.
예.
목대 주변에.
네.
목대 주변에 세근이 발달이 왕성하게 되라고 용성인비를 주는 거고, 용성인비를 주고 난 뒤에 한 15일 있다가 유황칼슘을 주든지, 아니면 유황칼슘을 먼저 주고 나서 15일 뒤에 고토스케를 스케,
네. 네. 그러면은 그 시기가 지금 현재 그것도 한 11월 중순?
예, 지금 어떨 때 10월 중하순부터 시작해서 시작 뿌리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용성인비 뿌리고 유황칼슘 뿌리고 15일 간격을 두고 뿌리고 나서 이제 올해는 거의 마무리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내년 봄에는 다순이가 12고개 교육 많이 할 때마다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봉사, 그 다음에 황산가리 고토.
네. 네.
근데 용성인비만 뿌리면은, 용성인비를 뿌리으면은 황산가리 고토는 필수적으로 뿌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용성인비만 뿌려가지고 그게 나무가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황산가리 고토를 뿌리는 해가지고 그 운반이 되는데, 그 시기가 보통 보면 3월달 보통 하죠.
운반을 해줘야 되니까. 예. 예. 예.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황산가리 고토.
뭐 어떠신 분들은 겨울에도 하라는데 그게 맞습니까?
겨울에 뿌려도 상관없는데 굳이 그때 뿌려가지고 겨울에 녹아놔도 되는데, 보통 보면 봄철에 비가 많이 오고 하기 때문에 뿌려가지고 녹는 것.
예. 예. 예.
만약에 시설 내에다 가면은 물을 줘야죠.
그렇죠.
예, 물을 줘가지고.
스프링클러 뭐 저 점적관수 말고 스프링클러로 된.
예.
예.
지금 보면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퇴비가 들어가는 거고, 제 같은 경우는 지금 호미를 심어놔가지고 지금 보면은 호미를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아주 뭐 땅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제초 작업을 딱 두 번 했고, 5월달 호미를 베고, 그 다음에 요번에 호미를 뿌리고 난 뒤에 제초를 제가 제초기로 로터리는 안 쳤는데 제초를 해가지고 덮어가지고 발화를 되게 만들었으니까, 덮어주기만 하면 발화가 되니까는 호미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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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지금 푸대, 지금 가령 과수 지금 푸대걸음 있잖아요.
지금, 예, 예.
지금 하면 됩니까? 좀 빠르죠?
지금도 11월 중 하순 그게 다 잎이 지고 나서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예.
만약에 이제 유황칼슘 자체하고도 퇴비하고도 15일 간격을 떼야 되기 때문에, 예, 그것만 즉각하게 지켜준다 하면은 뭐 지금 뿌리도 상관없고, 왜 지금 해가지고 2차 성장하고 이러지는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어차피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거가 과수농사에서는 특히나 잎농사입니다. 잎농사.
예.
잎농사 되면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올해 냉해를 피해 입어가지고 문제가 많이 됐었지만은, 그게 보통 인과류 같은 경우는 한 3년 냉해 피해를 심하게 입으면은 3년 정도가 문제가 생기는데, 핵과류 같은 경우는 특히나 cherry 같은 경우에는 그의 시비나 영양 관리를 조금만 신경 쓰면은 그의 회복을 거의 다 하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제 나무도 여기 냉해 피해를 입어가지고 눈 쪽에서 감염이 많이 생겨가지고 막 수지도 나오고 했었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매니저님 나무에 지금 냉해 피해를 입어서
네.
가지가 좀 병도 있었고 수지가 많이 터졌는데 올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지금 이 정도 관리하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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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이 나올 때 잎이 꼭 말려가지고 나왔을 정도로 그 정도 심하게 냉해를 입었으니까는.
그니까요.
예, 그런 잎들 자체는 다 없어지고 지금 보면은 이제 상태에 있고, 그 다음에 이 나무 신초들 보면은 보통 보면 한 60 정도 자랐는데, 이 나무가 지금 신초가 6월 달에 다 성장이 멈췄지 않습니까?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근데 매니저님 보실 때 지금 현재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한 해, 그러니까 도장 않고 한 해 클 수 있는 그 정도 4, 50cm 정도 크면 그건 도장 않고 아주 좋은 거다.
성장이 멈췄죠. 한 4, 50cm는 무조건 키워줘야 됩니다. 예, 그 나무가,
영양분도 충분하고.
영양분도 충분하고 모든 관리가 자기 수세가, 특히나 수세가 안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2차 성장을 하기 시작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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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질소분이 많다. 그럴 때는 이제 인산가리로서 어느 정도 질소분 흡수를 조금 막아줘야 되는 거고, 그러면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2차 성장은 없으니까.
네. 지금 보면 이제 지금 제가 한 가지 좀 드릴 말씀 또 인산가리를 친다고 했을 때 가령 열매가 달리고 열매가 가령 5월, 6월 달에 지금 한참 숙기 돼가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인산가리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때는 뿌리는 게 아니고, 보통은 6월 수확기 완전 착색기 들어가가지고 과일이 커질 만큼 커졌을 때, 쉽게 말하면 수확을 끝나고 난 뒤에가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초보자들은 열매가 이렇게 달려가지고 그때 막 인산가리 친다고 그러신 분도 있거든요.
예. 예, 그걸 치기는 거는 내가 봐서는 안 맞다고 봐요.
네.
왜냐면 열매가 과일이 비대해질 때도 질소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질소분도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겠는데, 인산가루를 해가지고 질소 흡수 자체를 저해시키면은 문제가 될 수 있고, 신초 자체가 빨리 성장이 멈추면 문제가 되는데, 6월 달까지는 무조건 커져줘야 된다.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과를 그러니까 생산 단계에서는 해도 된다. 어떻게 보면 다 자란 다음에 완숙이 돼가지고 이제 거의 따 먹을 때는 해도 된다.
네. 네네. 예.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쉽게 말하면 비료지만은 그걸 뿌리면은 안 좋겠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6월 20일 전에 6월 20일까지 수확이 끝나기 때문에 6월 20일 정도의 인산가리를 치게 됩니다.
네. 수확 끝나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 밭을 알고 수세를 잡으면은 인산가리 꽂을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제 밭에 지금 이것도 인산가리로 잡았질 않고, 내가 올해 맨 처음에 했을 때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열매가 없으니까 도장이 심할 때 그때 일찌감치 인산가리로 해서 수세를 잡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보시면 지금은 해구가 잎입니다. 잎이 지금까지 얼마큼 좋게 있느냐, 그리고 이제 단풍이 얼마큼 예쁘게 들으냐가 중요한 거고.
지금 이 정도 지금 몇 년 차입니까, 이 나무가?
식재 5년차.
식재 5년 차에 내년에 몇 킬로 정도 수확할 수 있습니까? 이 정도 지금 수세를 했을 때.
지금 여기 한 줄이 60m인데, 요게 한 줄에 지금 결실지가 지금 4m씩, 4m 이상씩 다 자라는데 4m로 잡고, 요게 지금 그진 7단까지 자랐거든요.
예. 예. 예.
7단까지 열매가 달린다고 보면은 14개, 28가지.
예.
그러면 4m씩 곱하기 26, 56m. 56m에 그냥 요 눈을 쉽게 말하고 위에 눈 빼고 요 간격을 한 10cm로 봤을 때, 10cm로 봤을 때 여기 채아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을 계산하면은 적과를 하고 눈 하나에 두 알씩만 달면은 뭐 한 3톤 이상은 그냥 나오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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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 거의 좀 거짓말 못하면 억대 나오겠네요.
억은 안 짓겠습니까? 내년에 이거 같은 경우는 거진 계약이 완료되는 상태인데, 이거 뭐 우리가 내가 따가지고 콘티 작업해가 콘티로서 바로 나갈 수 있는 데인데, 이게 작업됐을 때 나가면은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냉해피해를 심하게 입어가지고 수확을 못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도 손 가까이는 나왔기 때문에, 내년에 이거 뭐 일반적으로 키우는 사람들 쉽게 말해가지고 뭐 적과 없이 키우고 이래 하시는 분들 이 한 줄만 해도 이렇게 나오겠죠.
네.
한 줄만. 이게 9줄인데
그렇죠, 그렇죠. 음.
뭐 톤으로서는 지금,
그럼 매니저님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금 뭐 농사, 지금 체리 농사를 하시려고 하신 분들이 고민을 뭐 어떤 고민을 하시냐면 노지에다 많이 심어서 대량으로 가려고 많이들 하세요.
네.
욕심을 부리시고 또 아니 이제 매니저님이 생각하시고 있는 이상적인 이 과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까지 내가 뭐 3,000평 보통 사과나 임가리 정도나 포도 이래 보면은 보통 보면은 포도 같은 경우는 한 1, 2,000평을 생각하시고 시작하시고, 사과 같은 경우는 한 단지를 3,000평으로 보고 들어오는데, 체리는 제 가장 이상적인 게 그냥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1,000평 이하.
천평이야.
예, 1,000평 이하로만 하더라도 뭐 물량 자체는 진짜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되고, 그 3,000평 할 걸 1,000평 이하로 해가지고 비가림 시설까지 만들어 간다 하면은 뭐 괜찮죠.
예. 음. 그러면 지금 뭐 품종별로 봤을 때 유럽 품종도 지금 8m로 해서도 잘 나오겠죠?
지금 유럽 품종도 8m 잘 나오죠. 저 밖에 지금 요 옆에 있는 게 이제 로얄 레니어 같은 경우에는데, 로얄 레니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8m 잘 나오고 있고, 지금 8m에서 조금 힘든 품종은 한 품종.
예. 어떤 품종?
왜 복숭아금은 8m 하지 마라.
아, 예.
왜 과도하게 끄게 되면은 저 크랙이 생긴 데에서 세균성 궤양이 쉽게 들어오고, 노지에서 시설 안에서는 비를 통제하면 그게 상관없는데, 그런 그 품종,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품종이지만은 그 수행에 안 맞다 하는 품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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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리고 뭐 또 그런 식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안 되는 품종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런 품종 중에서는 수금도 마찬가지, 업로드지에서 결실을 시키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음, 음, 음. 그런 건 뭐 UFO가 좀 좋긴 하겠네. KGB나.
UF나 KGB 정도 업로드지에서 받아내는 거.
그니까요. 예, 그니까. 지금 뭐, 품종, 근데 펄 종류하고 아주 유망한 품종도 아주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사람들이 그것만 찾으셔요. 어떻게, 뭐 펄, 뭐 어떤 펄, 뭐 에보니 펄, 뭐 블랙 펄 이렇게 찾으시는데 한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체리가 제일 전망이 좋은 거는 보면은 뭐냐면 경도가 좋고 당도가 좋고 산미도 이상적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사이즈가 커야 되겠죠.
네, 네,
국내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큰 걸 좋아하니까 크고, 그리고 마서 이제 뭐냐면은 <clears throat> 제습기가 됐을 때 숙기가 지나면 쉽게 제습기에 땄는데 이동 과정에서 보통 보면은 따르면 물러지는 경향이 생기겠습니다.
네,
숙기가 찰수록 물러지는 품종들이 많거든요. 근데
네. 그런 품종은 지금 뭐 우리 매니저님께 다 지금 검증돼 가지고 지금 다 그런 품종은 거의 제외시켰죠?
펄 종류, 예, 채소 펄 종류는 지금 한 5년차 이상을 다 하긴 했고, 뭐 버건디, 에보니,
네. 블랙펄.
버건디 펄, 에보니 펄, 그 다음에 블랙 펄, 또 한 가지가 뭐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펄 종류는 다 최소 결실은 한 4, 5년 다 봤습니다.
네. 네.
4, 5년 전에.
지금 현재 지금 국내에서 유통되는 지금 묘목들이 지금 뭐 제대로 검증하고 하는 게 분명히 있긴 있겠는데,
예, 품종이 불일치를 할 확률이 겁나게 많죠.
예,
지금 봐가지고, 지금 품종들을 봐가지고, 1차적으로 검증을 하는 게 이제 화분에서 1차적으로 검증을 하고 일하는데, 지금 봐가지고, 버건디 펄 같은 경우에는 적포도주가 나와요. 과육 안에가 적포도주 색깔이 나와야 됩니다.
예, 예,
완전 금붉은 색이 나와야 되는데, 국내에 있는 버건디 펄은 보통 보면은 적포도주 색깔이 안 나오고 그냥 밝은 붉은 색깔이 안 나오고, 조금 더 진행돼봤자 포도주, 연한 포도주 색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펄 종류는 무조건 버건디 펄이나 에보니 펄 같은 경우나 또 다른 펄 하나는 무조건 안에 과육 자체가 적포도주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적포도주 색깔이.
네. 지금 뭐 내년에 지금 올해는 뭐 묘목 지금 거의 판매하고 좀 남으신 것 같은데 지금 내년도 지금 묘목 시장이 지금 어떻게 돌아갈까 대충 이렇게 한번.
예. 지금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묘목 자체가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300주가 평균 가져가는 분들이 300주가 기본으로 가져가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한 3배가 되거든요. 예약자가 3배 되는데, 3배가 되는 반면에 묘목 예약자는 비슷해요.
예. 단타로 이렇게 좀씩 좀씩이.
조금씩 뭐 50주, 100주가 제일 많습니다.
예.
50주, 100주가 제일 많고, 그런 경우고, 어차피 우리는 컨설팅은 70% 이상만 사면은 해드리기 때문에 뭐 그분이 70%가 될 경우에는 우리가 해드리는 거고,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조금 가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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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뭐 지금 묘목 시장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봤을 때 지금 뭐 매니저님께서도 지금 그러면 묘목 시장을 어느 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가실 건지.
저는 제가 하는 거 주력으로 컨설팅 하는 건 6품종, 6품종에 옐로우 계열 두 계열 하고,
네. 펄 종류도 있습니까?
저는 펄 종류는 안 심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내가 묘목을 만들어 가지고 선주문을 하신 분들은 뭐 버건디나 에보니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에보니 펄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러면 지금 올해 지금 묘목 아직 내년치를 아직 시작을 안 했지 않습니까?
예,
가령 누가 주문을 해서 내년도치를 맞춰달라고 하면 그건 가능합니까?
그런 건 가능하죠.
아, 그 정도는.
그걸 말하면 이제 그분한테 왜 심느냐를 말하고, 그 지역에 따라서 그 지역에 따라 가지고 어떤 가를 숙기가 언제 나타나는 것까지를 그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꼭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해드리는데, 특히나 이제 에보니풀 같은 경우에 함량이 여기가 뭐 전국에 봐가지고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 정도로 봤을 때 에보니풀이 함량 기준으로 6월 23일, 6월 23일 함량 기준으로 장마가 겹쳐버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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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월 20일 전에 끝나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만생종까지 6월 17일 정도에 수확이 할 수 있는 것까지만 저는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컨설팅을.
예. 그래야만이 이제 다른 지역에 올라갔더라도 6월 23일 정도는 수확이 끝나니까, 그때 중부지방 6월 23일까지는 아직 장마가 들어오고 7월달 되면은 장마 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맞춰드려야 되죠.
뭐 올해는 뭐 묘목은 뭐 조금 이렇게 약간 남으신 것 같은데 뭐,
예, 그래도 아직 뭐 여유 내가 지금 봐가지고 한 3,000주 정도 가까이는 여유가 있지 않나 생각해요.
보통 한 15,000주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15,000주 해가지고 거진 다 나갔죠.
그러니까요.
예.
대단하십니다. 그러나 올해 아무튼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항상 우리 체리원 우리 멤버들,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